시월 이십일일 먼저 보는 제민일보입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대통령 선거 출마에 대해 중앙과 제주 지역에서 각기 다른 태도를 보이면서 혼선을 주고 있습니다. 중앙 정치권과 언론에는 대권 도전을 피력하는 반면 도민사회와 지역 언론에는 검토 중이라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한편 원 지사는 제주지법 첫 공판에 출석해 선거철 청년들에게 피자를 제공해 기부행위 금지 규정을 위반한 혐의를 놓고 검찰과 공방을 벌였습니다. 전국적으로 독감 백신 접종 후 사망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는 가운데 제주도에서도 육십 대 남성이 접종 후 사망했습니다. 제주 지역 내에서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후 사망한 첫 사례입니다. 제주도 보건당국은 사망과 백신 접종에 명확한 연관성이 있는지 역학 조사 중입니다. 제주 서귀포시 일대 수돗물에서 유충 의심 신고가 연이어 접수됐습니다. 도 상하수도본부가 현장을 확인한 결과 실제 샤워기 필터에서 실오라기 모양의 유충들이 발견됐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강정정수장 여과시설에서도 유충을 확인했으며 유충이 수도관을 통해 가정으로 이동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최근 당근마켓에 아이 입양글을 올린 미혼모와 아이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모금회는 기부자 연계 방안도 구축해 영아의 의료비 등을 지원할 예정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책을 준비 중입니다. 제주도도 한부모 가정에 대한 조례 개정 등 제도 개선안을 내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 교육감배 비대면 학교 스포츠클럽 축전을 오는 이십육일부터 한 달 동안 개최합니다. 종목은 축구와 배드민턴, 줄넘기 등이며 종목별로 기준치를 정해 학생들이 스스로 연습하고 성취한 결과를 영상으로 촬영한 뒤 지정된 플랫폼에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제민일보가 진행하는 이천이십 찾아가는 칭찬 아카데미가 이십일일 제주 재릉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강사로 나선 박은옥 제주대학교 교수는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을 교육했습니다. 박 교수는 바이러스 감염을 줄이기 위해 삼십 초 이상 손 씻기와 올바른 마스크 쓰기를 강조하며 개인 면역을 높이기 위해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먼저 보는 제민일보였습니다.